안녕하세요, 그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유월 십구일이고요. 유월 이십일일이 하지죠. 하지. 어, 낮의 길이가 가장 길다는 하지입니다. 어, 올해는 특히 비가 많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자두농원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, 어, 이 영상은 집 앞에 심어놓은 사과나무, 사과나무하고 뒤에 있는 자두나무하고 해가지고 두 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또 찍어봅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이 사과나무는 썸머킹이라고 해서, 어, 조생종 사과예요. 그 정원수로 키울 때에는 겨울, 이제 가을 한 시월, 십일월 서리 맞아가지고 따는 그런 사과보다는, 어, 이 썸머킹 품종은, 음, 한 팔월 초? 팔월 초에 따서 완전히 빨개지기 전에 이제 약간 빨간 빛이 돌면은 그때쯤 따서 먹으면은, 어, 약간 신맛과 단맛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, 어, 그런 사과인데, 이게 이천십구 년 가을에 처음 심었어요. 심어가지고 이제 집 앞에 마당에 정원수로 해서 심었는데, 작년에 처음 열렸었어요. 한 <clears throat> 작년에 처음 한 네다섯 개 정도 열렸었는데, 어, 그때도 따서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원수로 심을 때에는 그 가을, 겨울에, 가을, 늦가을에 따서 먹는 사과보다는, 어, 이렇게 조생종으로 저 일찍 따서 먹는 그런 사과를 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면은 이 사과나무 같은 경우는 자두나무 약을 주면서 같이 줬어요. 뭐 진딧물약하고 뭐 자두나무 순나방약 뭐 다른 거 그런 거 해서 같이 줬고, 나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, 아, 나무가 여-, 옆에 두 개네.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따로 뭐 특별하게 사과에 치는 그런 약을 준 게 아니라 자두하고 같이 쳤고요. 어, 이 나무는 지금 십구 년도에 심어서 만으로 한 삼 년 정도 됐는데, 올해는 사과가 한 열 개, 열 개는 좀 더 달린 것 같고요. 조금 달렸어요. 이렇게 보면은 요게 한 팔월 초 그때쯤에서 따서 먹으면은 되는 사과입니다. 옆에 사철나무로 울타리를 쳐가지고 조금 복잡한데, 이제 올해 겨울에는 이 사철나무 몇 그루를 사과나무 주위에 있는 거는 뽑아서 다른 데로 옆으로 또 옮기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어, <clears throat> 이번에, 이번 주에 집에 와가지고 뭐를 했냐면은, 요 끝으로 올라가 보면은 저 끝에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저게 유인캡이에요. 과수원 같은 데 보면 끝에 파이프 위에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데, 그 유인캡을 파이프 위에 세우고, 그리고 새까맣게 내려온 줄, 그게 씨씨론 줄인데, 뭐 좀 구하기가 뭐 저는 좀 그랬거든요. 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인터넷으로 과수 유인줄 검색해 보니까 씨씨론 줄이 나오더라고요. 이 씨씨론 줄은 나중에 자두나무 그 덕시설에도 쓰려고 한 놀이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천육백 미터, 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줄이 튼튼하고 좋아요. 그래서 또 씨씨론 줄을 과수 유인줄로 해가지고, 아, 고리는 따로 없어가지고 요 끝에 보면은, 자, 보이시죠? 어, 케이블 타이, 케이블 타이로 해서 이렇게 나무를 늘어진 거를 잡아주는, 어, 그런 역할을 하게끔 케이블 타이로 묶고, 씨씨론 줄로 과수 유인캡으로 해서 씨씨론 줄로 묶었습니다. 묶었고요. 요거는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집 앞에다 키우는 거니까 뭐 이쁘고 또 보기도 괜찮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집 뒤에 있는 한 그루 있는 자두나무로 옮겨가 보겠습니다. 자, 자두나무 있는 데로 왔고요. 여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어두워 가지고 역광은 아닌데 좀 잘 안 보이네요. 자, 여기도 이렇게 지금 크기가 뭐 탁구공보단 조금 더 큰 것 같고요. 어, 나무가 수분수가 없어 가지고 그 크다가 다 도태돼서 떨어지는 것들도 많고, 제가 이 동영상 올리기 전에 그 사진을 한 장 올릴 건데 중간에 빨갛게 미리 빨갛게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게 이제 저도 이제 공부하는 동영상을 통해서 그 알아봤더니 어, 수정이 잘 안 되면은, 수정 불량이 되면은, 어, 크기 전에, 과일이 다 크기 전에 조기에 그렇게 빨갛게 익어서 뭐 자연낙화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, 어, 수분수가 없어 가지고 그렇게 조기 낙화 된 것들 많이 따냈고, 어, 다 따내고 보니까 뭐 한 이삼십 개? 뭐 그 정도밖에 안 열렸어요. 나무 하나에. 그 옆에 나무에는 자두가 하나인가 밖에 안 열렸고, 여기 보시면은, 어, 요 검은 점 찍은 거는 과일이 찍은 게 아니고 약간 기온과 비슷하게 해가지고 놨는데, 어, 여기도 이렇게 열렸고, 어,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자두가 열려 있습니다. 요거는 올해 아마 한 팔월 초, 왕자두니까 한 팔월 초쯤이면 다 익겠죠? 그때쯤이면 다 익을 거예요. 그러면은 요건 우리 또 저도 그렇고 우리 단미님이 자두를 많이 좋아합니다. 그래서 단미님도 맛을 봐야 되고, 아, 하여튼 그러네요. 이번 주에도 이 동영상 말고 다른 걸 또 하나 올릴 건데, 이번 주에도 어, 시골 와서 한 삼 일 동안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일을 하면서 아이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. 오늘은 울타리 작업을 했고, 어제는 관수 작업, 관수 그 파이프 호스, 관수 호스를 올려놓는, 어, 그 파이프를 또 그 뭐야 비계 파이프에다가 쭉 연결을 했어요. 그 동영상은 다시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이 텃밭에서 자라는 자두나무, 자두나무에 대해서, 그리고 사과나무에 대해서 잠깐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자, 어, 제 동영상은 뭐 누구를 가르치고 하는 동영상이 아닙니다. 그냥 함께 공유하고 공부하는 그런 동영상이고요. 제가 이렇게 만들어 가는 거 여러분들도 우리 지나가시면서 한번 보시는 분들도 한번 보시면서, 아, 쟤는 저렇게 키우는구나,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끝까지 봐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린비였습니다.